미디어 작품을 주로 하고 있는 작가 류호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이번 작업에 이제 두 가지 얘기인 것 같아요, 크게는. 그래서 이제 1번 채널, 3번 채널, 4번 채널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 다른 세상의 모습의 어떤 풍경이랄까 그런 거고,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바깥에 나와 있는 이제 1번 채널 같은 경우가 그 우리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우리들이 이제 항상 <clears throat> 어디론가 이렇게 걸어가는 것 같은데 어디론가 향해서 무엇을 쫓아서 갈 수도 있고, 그런 걸어가는 모습을 하나의 폼으로 이제 만들어서 예, 보여줬습니다. 예, 컴퓨터로 작업을 하다 보면요, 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. 저기가 좀 어떤 다른 차원의 다른 세계인 것 같아요. 저 뭐 꼭 컴퓨터라고 그러긴 그렇고, 예, 어딘가에 그런 좀 또 다른 세상이 있는 것 같은데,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작업에 좀 발단이 된 것 같고요. 일단은 저런 어떤 컴퓨터라는 매체를 이제 사용해서 작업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이 그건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좀 어떤 비현실적인 부분을 현실로서 이제 비주얼적으로 이제 보여주는 일들인데, 사실 그게 뭐 현실과 비현실 딱 나눠서 얘기하기보다는 그게 하나의 어떤 좀 뭐랄까 하나의 가능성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예, 저 뭐랄까 또 다른 무언가라는 어떤 하나의 가능성. 우리가 항상 뭐 뭔가를 하나 <clears throat> 생각하는 데 있어서 그 안에서만 생각할 수 있지만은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뭔가 그 이상 아니면은 더 많은 것이 될 수도 있고, 그런 거를 뭐 주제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은 뭐 현실과 비현실이라는 그 단어로 좀 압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글쎄요, 그거는 뭐 작가들마다 다 그럴 텐데요. 뭐 한 가지 자기가 뭐 추구하는 부분 아니면 연구하는 부분에 좀 몰두를 하다 보면은 거기에 대한 좀 디테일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될 텐데, 거기에 따른 뭐 저도 여러 가지 뭐 방법적으로나 되게 실험을 많이 해봤죠. 예. 거기서 나오는 어떤 좀 표면적으로는 좀 그런 거고, 사실 그거는 이제 보여지는 부분에 있어서 그렇겠지만은 사실 그거를 이제 뒷받침해주는 여러 가지 좀, 예, 뭐 생각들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 저희가 작업하는 데 있어서 어떤 환경적인 부분을 절대로 뭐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, 저도 뭐 도시 속에서 자라가지고 뭐 물론 이것도 하나의 자연이겠죠. 그런데 이제 뭐 작품에서 등장하는 뭐 나무라든지 뭐 바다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우리들의 어떤 풍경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뭐랄까 이 현실 세계가 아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뭐 현실이라기 그러면 좀 그렇고 이 지금 세상이 아닌 좀 뭔가 다른 세상, 예, 그게 어떤 우리들의 뭐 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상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세상의 그냥 한 가지 풍경이에요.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주는 데 있어서 이거는 이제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겠지만은 이제 보여지는 데 있어서는 그거를 이제 뒷받침해 줄 만한 여러 가지 좀 시각적인 효과들이 있어야 되니까, 예, 뭐 커다란 나무라든지 뭐 요동치는 뭐 파도라든지, 예, 그런 좀 그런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view를 좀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을 좀 요즘 쓰고 있습니다. 예.
결국 그냥 인간에 대한 얘기인 거죠, 선생님.
예, 인간에 대한 얘기에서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, 예, 뭐 그, 뭐랄까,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 그 이하가 될 수도 있지만 그거를 제외한, 예, 그 여집합에 대한 그런, 예, 이야기들이 되겠죠.
출발해서 그
예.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게 이게 물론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은 뭐 저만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거 가지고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, 사실. 이걸로써 어떤 관객들한테 뭔가를 좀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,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좀 뭐랄까 이 작품을 보시고 뭔가 좀 또 다른 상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계기가 됐으면은, 예, 그게 제가 바라는 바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